김, 난, 자, 님, 1. 진료실로 들어오세요.
자, 성대훈님.
정상입니다.
1,500원 주네요. 이거 가져가시면 되고. 내일 내시경 하셨죠? 네, 다른 거는 또 하셨네요. 일반 검진은.
음,
비만 검진을 하시면 되죠. 오늘 해조녁에는 식사하셔야 되고, 밤 10시부터 금식하셔야 되고, 내일 11시에 오시면 되고요.
10시간. 네. 네.
11시에 오시는데 내일 아침에는 물 외에는 드시면 안 돼요. 물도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만 드시고, 약이라든지 음료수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. 약도 드시면 안 돼요. 음료수, 커피, 우유 이런 거 드시면 안 되고, 물만 일어나면 괜찮아요. 11시까지. 전화번호가 5578에서 4141 맞죠? 예. 내일 곧 11시 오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해놓고 정상으로 내일 안 것 같고, 없는 것 같고, 그냥 다음날
네? 네, 괜찮아요. 위내시경은 간단히 하는 거라서 괜찮아요.
그렇죠. 왜냐면 또 수면 내시경 하고 싶으니까.
그런 거 어려없어요.
그래서 다음 일부러 다음날
예.
예, 이거 찍어서
오늘 식사하셨어요?
식사하고 당연히 안 먹잖아요. 배가 얼어.
식사하고 얼마 지났는데요?
식사 12시에
늦게 하셨네요, 오늘.
네, 요가 약 먹었는데. 아무래도 많이 올라가죠.
많이 올라가네요. 저 이거 갖다 드리시고 들어가세요.
안 먹고 왔습니다.
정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예, 오시면 됩니다. 이름이 혹시요?
예.
다 드리고 있어요. 정상이세요. 노희로? 내일 돼 있네요. 3시 돼 있습니다. 예, 예, 예. 예. 1,500원.
내가 못 사가지고 다음에 뭐 동사무소가 얘기가 나 뭐라. 요 같이 갈까?
응? 뭐 가가야지? 다행입니다. 어서 오세요.
예.
김경연.
예.
김경연님, 전영철님 댁입니까?
예, 저는 나는 전혀 나는 감기 백신 좀 맞으러. 사과
돈 내고 맞는 거예요?
돈 내고. 나는 무료 아니죠.
전영철님 몇 년생이세요?
58년 1906개월.
제, G, 1, 2, 1.
어?
진료실로 들어오세요.
무료는 아니죠.
보건이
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어디 하셔가지고요.
29일 날 그 모더나 2차 했잖아요.
모더나 맞았죠? 예, 예,
했는데 그날 가서 한 시간 있다가 바로 타이레놀 두 알 먹었거든요.
음, 예,
근데도 열이 안 떨어지고 막 손바닥하고 눈하고 막 하는데 눈 있는데 이 주위가 있잖아.
음, 음,
또 빨간색 색칠이 나는 거 빨갛게 되더라고요.
음, 음,
그리고 깔아앉겠지 싶어 겁이 나가지고 병원 가기도 그렇고 이래가 타이레놀을 이틀 넘게 복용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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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한 통 반을 먹었어요. 두 개씩 해서.
음, 네,
그러고 난 다음에 있으니까 좀 그래도 증상이 조금 가라앉는가 보다 내 생각에 아프면 안 된다.
음, 음.
정말 죽겠더라고요. 근데 뭐 명절 되고 참 토요일 되고 일요일 되고 이러니까
지금은, 음, 지금 어떤 거?
지금은 팔이 또 바늘로 막 찌르는 것처럼 있잖아요.
음, 꼭 찌르듯이 몸살 듯이.
그렇게 하는데 온 다 정신이 다 아파요. 그리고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 이러니까.
예. 맞은 부위에 뭐 반응 있는 이런 건 없어요.
마, 맞은 부위는 저번에는 이 팔도 못 들겠던데 여기는 내려와서 뿔겋게 되고 이제 그거는 괜찮은데 그거는
음, 그런 게, 그런 거 없어요. 예. 몸살이죠, 맞네. 예.
뭔가 나는 거예요 이게. 뭐
뭐 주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, 그죠?
못 움직이니까 그냥 누워만 있으라 해가 누워만 있었지 이게.
뭐, 오늘 요 주사도 맞고 약도 못 보고 계속 되면은 이 이상 반응일 수도 있잖아, 그지? 그럼 신고를 해야 되거든.
아, 그래요.
예.
그리고 전화 한 번 안 넣고 제가 아프다 했는데 연락 준다 하다고 안 주고 누웠어요.
그런 사람 한둘이가 아니니까 뭐 연락하겠습니까, 그지? 몸살 나고 뭐 이런 게,
아, 저는 또 그렇게 기다려서 겁이 나니까.
예. 맞고 주사 맞고 몸살 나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, 그지? 예, 특히 2차에 그런 사람이 많은데, 그럴 때 몸살 약 먹고 이러니까
그래, 예. 아, 1차는 괜찮았는데 아프도 이리 아픈지가 몰래.
2차에 더 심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몸살 맞고 주사 맞고 약 먹고 좋아지면 또 괜찮고 오래 가면은 또 조사도 받아봐야 되고 딴 이상이 있는가, 그지? 그거는 우리가 보건소에다가 또 신고도 했고 하거든요.
네네.
또 오늘 주사도 한 대 맞고요, 그지? 몸살 약 좀 드릴게요.
네네. 안 그래도 난 집에만 있으니까 병원 가봐라 하면서 그래 계속 있어가 안 된다.
예. 그럼 뭐 병원에 와봐야지, 그럴 때는, 그지? 괴로운데.
안 된다 하면서 가더라. 정말 죽겠다 싶은 거예요. 이래가지고는.
병원에 와봐야지, 뭐 힘들 때는, 그죠?
아, 그래 오늘 왔어요. 나 도저히 안 돼가지고.
예.
뭐 이게 어느 부위라 갈 것도 없어요. 완전 신 다 아프니까.
그렇지. 예.
아, 전화 오길래 나 감기 기운은 없어요.
감기 기운은 없었어요. 뭐 코나 이런 건 다 괜찮으세요?
예, 괜찮아. 뭐 잘 먹어야 된다 해가 내 약 먹고 잘 먹으라 해가지고 또 잘 먹고.
기침 이런 것도 없고. 잘 먹어야지, 그죠? <laughs> 예, 예.
아, 참 난리를 치긴다. 이게 뭔 일이고 이게 진짜.
실제적이고 그거 골때기인데
몸살 주사하고 약을 좀 드릴게요.
네네.
예.
그 폐렴 그건
뭐 이게 항체 반응 검사는 언제 합니까?
저거 전에 옛날에 맞았거든.
따로 하지 않습니다.
아, 내가 이렇게 고통받는데 항체가 잘 <laughs> 잘 됐는지 그것도 사실적으로 <laughs>
아니 옛날에 여기서 맞았어.
그래 하려고 하면은 또 비용도 들고요.
그렇잖아요. 아, 그렇구나.
개인 병원에서 그냥 할 수도 없고 큰 병원 가서 확인도 해야 되고, 그지? 해야 되는데 그걸 알 수가 없잖아 우리가, 그지? 저도 맞았지만 항체 검사 같은 거 안 했거든요.
아, 그래요.
국가에서 그냥 맞으라는 대로 맞고 지켜보는 거지. 그걸 다 일일이 검사까지 다 해주면 나라에서 돈이 더 들어가잖아, 그죠?
아우, 나는 막 억울해 죽겠는 거예요. 지금 며칠째 29일부터 30일.
아이고, 아시면은 별거 아니다. 지금 뭐 온통 사람 많아요, 그죠?
진짜예요?
왜냐하면 이 독감 주사와 달리 이거는 지금 1년 만에 만들어져가 막 하는 게 있다, 응급상으로 만들기 때문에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만들어져야 되는데,
네네. 네. 그 제일 중요한 거는 나는 내가 생각 이거였어요. 이제 상식적으로 모더나 맞고 난 다음에 심장이 두근거린다든가, 이런 할 때 뭐 염증 반응 이것 때문에 급하게 병원 가야 된다 했는데 열나고 이렇게 아파갖고는.
연락 온 사람도 많고요. 가슴 뛰고 오는 사람, 피부 나는 사람, 뭐 각양각색입니다.
근데
그게 다, 그죠? 예. 이걸 때는 뭐 약도 써드리고 주사도 맞추고 오래 가면은 우리가 또 보건소에 보내기도 하고, 그죠?
네네. 예, 예. 하여튼 일단은 막 온 전신이 던져 못 하겠어요.
그래 합니다, 그죠?
막 다 아파요.
그러니까 주사 한 대 맞고 가시세요, 그죠? 예. 그 약 먹고 좀 가라앉는가 봅시다, 그죠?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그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, 오늘 며칠이에요? 6일차죠? 29일 날 맞았으니까.
그렇게, 예, 그렇네, 그죠? 예.
그럼 보통적으로 이 고통스러워 오는 사람 며칠, 저 차일,
사람마다 다 달라. 내가 어떤 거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없는 게 다 다른데 그걸 왜 합니까?
그래요. 딱 토요일, 그 제가 그렇잖아요, 지금요.
일주일 뒤에 온 사람도 있고 10일 있다가 뛰고 오는 사람도 있고 뭐 사람마다 증상도 다르고 날짜도 다르고 다 다른데 뭐 왜 안 오죠?
계속 아팠는데, 토요일 있지, 일요일 있지, 이러니까 못 왔잖아요.
4일도 했고요, 우리가, 그죠? 4일날도 근무했고 어제도, 예, 2일도 근무했고 다 했거든요.
예.
아줌마가 오셨지. 우리는 항상 열려있고 본인이 안 오셔가지고
그러니까, 맞아요. 내가 아파가 카니까 지인분이 병원 가라, 빨리 병원 가라.
병원에 열려 있었는데 왜 안 오시나노 또.
아, 나 괜찮겠지. 열만 겁냈는 거예요, 열만.
우리 2일도 근무했고 어제도 정절 근무했어요, 그죠? 검사 예약된 사람도 있고 하니까, 그죠? 오늘 주사 맞고 해보시소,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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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내가 좀 덜 일상생활 할 수 있어야 되니까.
예. 그리고 그런 약을 좀 한번 드려볼게요. 주사 맞고 한번 봅시다, 그지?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러겠습니다.
네.
예, 같이 앉아 계세요. 예.
손으로
알았어.
음.
아, 네. 그래서 가지를 못해서 이름 몰랐어요. 1차 때는 괜찮았는데 2차 이렇게 고통스러운 대신에 내가 백신이 돼가지고 내가 항체가 바로 됐는가 확인하려고 하니까 개인 병원에서 확인 안 된대요. 큰 병원 가야 된답니다. 억울하죠. 코로나 백신 내가 코로나 이게 내가 잘 정착됐는 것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무조건 국민들한테 주사 다 주고, 어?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고통받고, 어? 제가 어제는 제가 가서 억지로 갔어요. 정말 죽기 살기로 내가 가서 열만 아니면 나는 된다고 생각하고 열 후유증부터 내려야 된다 했는데 타이레놀을 그게 이틀 동안 먹었거든요. 두 알씩 그것도 타이레놀을 계속해 먹어버리면은 나중에 정말 다른 반응이 일어났을 때 내가 못할 것 같은 느낌 드는 거예요. 면역 성분이 생겨갖고 정말 통증이 오고 일종의 타이레놀이 진통제잖아요. 그 진통 그거를 그렇게 이틀 동안 그렇게 장기 복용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연락이 왔더라고요. 뭐 정상 아니었냐 하는데 그거 내가 지금 아프다고 얘기, 아픈 거는 국민 몫이에요. 아픈 거는 다 사람들 몫입니다. 정말. 어제 같은 좋은 날 우리 그런 좋은 날을 내가 거기 가서 시장을 가야 되는데 못 갔습니다. 걸어갈 수가 없었어요. 정말 앞에 그만큼 힘들었거든요. 여기 그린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내 모습 어디에 아픈지도 얘기를 못하게 온데 다 아파요. 왜? 정말 온 천지 몸이 그렇게 아파요.
견딜 수 있고 안 아프고 나는 이길 수 있다, 왜 최면을 걸어놔 하면 맞았는데 그게 너무 무서워가 저는 알코올 램프에 달구어서 이렇게 딱 하고 안 맞았거든요. 그게 뭐였냐 하면은 폐병 같은 거 이런 거 그런 주사잖아요. 또 견뎌내겠습니다. 주사 맞는 거는 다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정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정부가 문제가 있어요. 응? 이렇게 고통을 주고 이렇게 해맑은 날, 이 날씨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해맑은 날 아파서 밖에도 못 나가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이렇게 날씨가 청명하면 뭐합니까? 내 몸이 아프면은 이게 고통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억만금보다도 몸이 보배라 하는 말이 있잖아요. 예, 건강하셔야 됩니다. 제가 여기 병원에 와서 제가 이제 의사 선생님 말씀하는 걸 내가 일단 그걸 녹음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따가 올라가서 주사 맞고 또 정세가 어떻는가 내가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조은대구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와 같이 이래 좋은 댓글 남겨주셔가 제가 참고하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해요.